얘 나와바리로. 외로워서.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이시. 맛집 추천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올킬! 네.
리아야 언니, 우리는 이제 그러면 어디로 가는 겁니까?
<laughs> 얘 나와바리로.
도 좋은데 갸마띠만 의견을 보태서 보자면 속초도 나쁘지 않습니다. 속초는 또 제 나와바리이기도 하고 두 번밖에 한 세 번밖에는 안 가보긴 했는데
내가 더 많이 가봤잖아 지금.
내가 아무리 피지만 속초 태어나서 2번 가보는 얘기 들어야 돼. 한 지금 20번은 갔을 텐데.
아까 핫도그 떡볶이 안 찍어 먹어보셨잖아요.
아, 그 옛날에는 그게 없었어, 그치? 옛날에는 대포항에 새우튀김 하나 있었어, 입구에. 그거 먹으러 갔었지. 그러면 속초로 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나와바리잖아요. 속초는 뭘 먹는 겁니까?
속초는요.
네.
막국수를 먹어야 됩니다.
너 그 막국수집 말하는 거야? 그 형제 막국수?
아, 한 번 더 서칭이 필요하긴 한데 조금만 시간 주시면 진짜 맛있는 곳으로 한번 안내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대관람차가 나왔습니다.
아, 저거? 아유, 저거. 아유, 저거. 어떻게 여기까지 왔다. 가이드. 야, 너 어디 가서도 파리 얘기하면 아, 내 나와바리라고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어색하는 사이, 어색.
어.
5일 있었으니까.
<laughs> 꿈에도 생각 못했다. 저 여기 오게 될지 오늘.
대관람차를 언제 타보셨다고요?
2014년, 15년. 아, 너 싱가폴? 어, 난 사진실 갔다 올래. <laughs> 난 63빌딩 세대라 높은 거 좋아해요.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네.
시시하잖아.
아니 지금 거의 너무 이 바라클라바를 약간 해녀 쪽에 <laughs> 저 바다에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싱가포르하고 비교하면 좀 어떻습니까?
건조네요. 몰디브 같지 않아요? 몰디브 너 가봤잖아. 몰디브 안 가봤어?
예예예, 몰디브 갔습니다.
바다 색깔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요.
문 열립니다.
네.
나는 계속 정지돼 있는 줄 알았어. 아니, 속도를 좀 많이 이렇게 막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멀미하고 토하고.
<laughs> 와, 겨울바다다.
저기 언니들 시오치에서 찍으셔야 돼요.
<laughs>
거기 쓰시면 시오치 나와요.
언니 아침 운동 중이야.
아, 아.
지금 혼자 다
<laughs> 하고 있는 거야. 외로워서. 외로워서. 다 들어가. 다 단체샷 찍어달라고 그러자. 현준아 들어와.
언니 가운데 있으셔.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찍읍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전된 소맥.
그때 소주 엄청 많이 샀잖아요.
아니, 지금 10분 됐대잖아. 한번 믿어보자.
비율을 받겠지 이제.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
오. 누나들은 딱 보면 알아. 그게 다야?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돌려줄 줄 알았지.
아직 배울 게 멀었어요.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이시.
잘 탔어요. 짠짠짠.
새벽부터 아주
하루가 길어질 것 같은 느낌.
나는 소중한 <laughs> 머리카락.
이 집은 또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근데 머리카락이 두껍잖아.
아, 언니 머리카락 싸움은 이기죠.
해봐. 나 얘기할걸?
나 좀 굵은 게 뽑힌 것 같아.
잘 된다.
그래도 안 돼.
와. 붙어.
붙어. 와, 강철 머리카락. 젊은이 거.
언니가, 아.
20대는 못 이기.
다시부터, 다시부터, 다시부터.
<laughs> 다시부터.
아니 이거 제 힘.
20대는 달라요, 근데 언니.
맛있어? 그냥 맛있어. 대중적인 데 가면 초고추장에 새콤달콤만 느껴지는데 그렇진 않아, 일단.
원래 양념이 된 거 같아.
일단 멍게 이런 애들이 딱 들어가니까 바다 맛이 딱 나오면서.
맞아, 맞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갑자기 이 집에서 오징어 순대를 먹으니까 맛집 추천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다 맛집이네. 합격. 확고히 확신해 맛있다고 한 것도 또 오랜만이야.
속초를 올지도 몰랐지만 속초에 와서 낮부터 이렇게 많이 마실 줄 몰랐네.
너무 맛있네.
보통 저희 일정에 지금 7시 정도 됐어야 되는지.
아직 2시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따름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른의 속초 여행이다.
아, 됐어, 됐어. 무거워, 잘 몸이 무거워.
네.
대댄치.
아, 이렇게 먹어야죠.
아, 너. 아, 우리 너무 유리해. 우리 너무 유리해.
아, 좀 느렸나?
아.
좀 느렸나요?
저희 그러면은 4개 주세요.
예. 선생님 편하게 던지십시오.
아, 언니 잘한다.
던지는 거예요. 오!
자, 너 다시 해. 너 지금 내가 3개 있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3, 3이에요, 선생님.
아, 3, 4, 오케이, 오케이. 그 6개, 오케이. 우리 6개 했어. 자, 내가 찍어줄게.
예.
니네 해봐. 야, 얘 선수야.
빰빠람.
아씨, 무서워.
빰빠람.
네롱.
아!
아, 이거 동점 나. 아, 윤숙이 다 2개만 해. 너 2개만 해. 너 2개만 해. 한 개.
선생님 저희가 이겼어요.
너무 쉽다, 너무 쉽다, 그치? 진짜야. 이게 진짜야.
한번
예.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담아서요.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똑같아요. 3개. For you, for you. Your turn.
오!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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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전이 또 더 품었네. 봤지, 현준아?
한 컵 한 컵 하는데 6개씩.
아니 충분히 저 팀 이길 줄 알았더니.
오! 어이! 어이!
우리 이겼네. 퍼펙트! 퍼펙트!
오! 한 개 차이였어.
예, 사격, 사격, 사격.
이분이 80은 쏘야 이기는 거예요.
맞아, 맞아. 80을 쏴요. 선생님 화이팅! 선생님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
언니 저는 두 번, 언니 세 번째 졌어요.
아싸! 아싸!
진짜 웃어주시면
아싸!
오히려 더 잘하세요. 아까가 아니라 이 언니 잘해.
와,
아까도 얼마나 했는데.
아까 작가님 29였잖아요.
이미 이겼어, 이미 이겼어.
그렇지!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와! 나 유식이랑 같이 한번 할게.
좋아요, 좋아요.
너 남자친구랑 잘 먹고 잘 살아. 야, 겁나 얘 거기 나가서 혼자 마시고 와. 야, 니네 다 집에 가 있어. 나 연습하고 갈게. 저 마지막으로 분이 안 풀리는데 이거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이 모든 안 좋은 이 상황에서.
갑자기?
옳지!
네.
자, 오늘을 시작하는 현준 투어의 또 첫 번째 코스 어떻게 기대하시나요?
아, 일단은 해장을 해야 됩니다. 해장은 저는 강원도에 오면 섭국을 합니다. 안 먹으면 섭섭하지.
전복죽 하나?
우와, 이거는
우와, 진짜 제대로다. 네.
기대하시던 그 섭국의 맛입니까?
밥이랑 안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건.
그러니까 밥이랑 먹긴 먹어.
전복도 되게 실해.
이거 뭐지?
배에서 먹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바다가 뭐 경계가 없어서.
사람들이 저 창가뷰를 기다렸다가 앉더라고요.
매워. 너무 매운데?
카페 가야 되나? 준비되어 있네. 카페 얘기하니까 바로 나오네. view가 너무 좋다며. 가야 된대요. 바로, 바로 꺼내주세요.
졸려. 현준이가 안경을 그거 그때 산 거야 거기서?
오,
파리산.
파리징.
아, 기다릴게. 시간 동안 조금만.
여기 저희 속초 가이드분이 마지막 추천 메뉴로 속초 종합중앙시장을 추천했어요. 여기가 53년도에 만들어진 시장이네. 나 땅콩빵 좋아하는데.
땅콩빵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해놓고 가자. 먼저 땅콩빵 예약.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떡이 뭐게?
언니가 좋아하는 떡?
어.
언니. 영양떡.
땡, 나는 바람떡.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아, 예, 사드릴게요.
네가 맞췄으니까 네가 사.
맛보고 가세요. 드셔보세요. 현미유가예요. 드셔보세요.
역시 오징어 순대가 유명하구만. 집집마다 오징어 순대를 굽고 있어.
꽈배기의 달인이래요, 여기.
아. 떡볶이랑 그거 말한 대로.
떡볶이 1인분이랑 오뎅 1인분이랑.
감사합니다.
전 야채 고로케 너무 맛있어.
설탕 입자가 두꺼운 걸로 해서 있죠. 청초수 물회보다 훨씬 만족하실 것 같은데.
맛있어.
맛있어. 뿌듯하겠네, 현준. 이거 맛있네.
입맛에 맞으셨다니 다행입니다.
완전 성공적.
현준이 집에서 먹을래? 포장 3개, 포장 3개를 각자 취향으로 해서 담아. 땅콩집. 오.
그 근데 이제 너무 좁으니까 자기가.
차.
많이 닮으셔서.
저 음료수 좀 사줘요.
아니, 저기요. 언니 뭐 새해부터 계속 뭐 사줘요. 컨셉이 바뀌었어.
나 귤 먹고 싶어.
개 폭발하신 것 같은데.
시장의 마력.
미숫가루 파는 건가, 만들어서? 오징어 라면, 오징어 라면, 오징어 라면.
언니, 대체 눈이 어디에까지 달려? 미숫가루, 아, 오늘.
아, 그래요? 아, 라면 먹고 싶다. 그만 먹자.
언니 귤 보고 달려와, 미숫가루 보고 달려와.
<laughs> 몸이 하나라 부족해. 야, 귤 먹자, 귤. 대표님 어디 갔지? 아, 또 귤 사달라지.
아니, 지금 시켜네.
아, 은영아.
시키고.
그치?
어제 언니께 받은 상금이 있습니다.
언제 좋지?
<laughs> 그때 게임장에서. 네, 귤 사러 가시죠.
아.
아니. 이렇게 해서 하나로 또 만드는 사람이 있고 자기에게 다 잘라, 어머니 뭐 자르다가 먹어버렸어.
난 이런 사람 처음 봤는데?
<laughs> 자르다 먹어버린 사람 처음이야.
응.
알죠?
응. 아, 그래가지고 은영이 어디 갔다고? 맛있어, 이거. 콩 때문에. 응. 어? 안녕? 동물이 있다 이러는 거야. 우리 같은 너랑 동물이다. 가까이 가서 봐야지.
나는 최근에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겼던 얘기가 뭔 줄 알아? 컬투쇼 사연 있잖아, 사연. 사연 중에 하나야. 시골에 어떤 집에 컴퓨터가 이제 고장나가지고 컴퓨터를 이제 맡겼고 AS? 그 다 고쳐서 집에 갖다 주는데 벨을 눌렀대. 근데 사람이 안 나와서 또 벨을 눌렀는데 거기 안에 누구 없어요? 그랬더니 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또 벨을 누르고 아 여기 왔다고요? 근데 또 대답을 하더래. 계속 대답을 해서 <laughs> 열받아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아니 왜 문을 안 열어주냐고 안 열어주냐고 막 그랬더니 네? 집에 아무도 없는데 아 없다고. 이 사람이 답답해가지고 대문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봤어. 봤더니 염소가 네! 네! 염소가 대답한 거였어. 염소가 너무 귀엽고 웃긴 거야.
언니 우리 출발합니까?
네. 네.
네.
네.
많은 게 있어요, 지도가. 정선, 동해.
이거를 안 보고 딱 찍어야지. 뽑아. 뽑아. 어. 헉! 대박!
대박, 대표님!
대표님이 가고 싶어하는
뭐 저희 이제 횡성가요?
다음 여행지는 횡성 한우입니다.
자, 다음 횡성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쾅쾅쾅.